안녕하세요. 주식 종목 골라주고 분석해주는 남자 스티브유입니다. 이번 영상도 지난 관심 종목 피드백과 오늘의 관심 종목 공유 영상이고요. 본 영상으로 넘어가기 전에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 봐주시면 정말 감사할 것 같아요. 어, 네, 첫 번째 피드, 어, 피드백 종목은요. 어, 유한 양행이고요. 어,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제가 팔월 십삼일이죠. 이날 어, 장 시작 전에 사랑 브이브이아이피 회원분들께 드렸었던 종목이었고요. 거래량이 없으면서 횡보를 할 때 계속적으로 밑꼬리 좀 달리면서 좀 종가 관리가 되는 부분이라 좀 생각이 들어서 좀 설명을 좀 드렸었던, 예, 드렸었던 종목이었고요. 그리고 나서 그 다음날 같은 경우도 예, 사 점 구 퍼센트까지 다시 한번 저점을 깨지 않고 옆으로 횡보하는 모습을 보여줬고요. 그리고 나서 그 다다음날 같은 경우 팔 점 이팔 퍼센트까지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보여줬고, 그리고 나서 어, 이날이죠. 예, 어제 팔월 이십일일 십육 점 칠 퍼센트까지 좀 상승을 했는데, 어, 유한양행 같은 경우는 좋은 재료가 있었죠. 뭐 렉라자 관련된 부분이 이제 뭐 승인이 되냐 안 되냐 얘기가 좀 나왔었는데, 어, 국산 이제 항암제로서 최초로 이제 에프디에이 좀 승인을 획득을 좀 한 재료인데, 생각보다 그렇게 크게 반응을 보여주진 않았어요. 제가 이제 사랑 브이브이아이피 회원분들께 어, 이렇게 그 최초로 뭐 에프디에이 승인 획득을 좀 한다고 해도 좀 재료 소멸로 좀 보시고 좀 보수적으로 접근을 하셔야 된다고 설명을 드렸었고, 그리고 이제 분할 매도로 대응을 하셔야 된다고 설명을 드렸었어요. 그리고 나서 대량 거래량이 터지면서 좀 밀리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어, 오늘 같은 경우 살짝 다시 한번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크게 빠지지 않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예, 요런 부분들. 예, 요런 자리가 저항이 됐던 자리였고, 돌파 이후에는 다시 한번 지지라인으로 변경이 될 수가 있겠죠. 요런 자리를 다시 한번 좀 시도하는 자리이기 때문에, 어, 렉라자 관련된 이런 재료가 크게 반영이 되진 않았다고 좀 생각이 들지만, 추가적으로, 예, 다시 한번 좀 재료가 부각이 되면서, 예를 들어서 뭐 금액적인 부분이 좀 나오면서 부각이 되면서 다시 한번 좋은 흐름이 좀 나오는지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요런 자리를 좀 지켜줘야 되는 부분은 꼭 유념하시면서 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이제 다음 종목은요. 예, 예스 이십사고요. 어, 이 종목 같은 경우 제가, 어, 팔월 육일 날 이날 제가 드렸었죠. 팔월 오일에 우리나라 증시가 좀 폭락을 좀 했었고, 그 다음에 좀 회복해주는 모습을 좀 보여줬기 때문에 제가 좀 설명을 좀 드렸었던 종목이었고요. 그리고 이제 큐텐 사태가 아직 그 끝나지 않았다는 제가 설명을 좀 드렸었죠.
그리고 나서 보시는 것처럼 다시 한번 거래량이 없이 예, 횡보하는 모습을 이렇게 보여주다가 오늘 같은 경우 대량 거래량이 터지면서 상한가를 가는 모습을 보여줬죠. 어, 에스이십사 같은 경우는 최근에 이제 뭐 큐텐 그 사태 어, 위메프 반사 이익을 좀 얻을 수 있다는 부분이 좀 부각이 됐었는데, 오늘 같은 경우는 이제 걸그룹 어, 피프티, 어, 피프티의 소속사 뭐 어트랙스가 에, 소니 뮤직 엔터테인먼트 코리아와 함께 이제 그 전 세계 유통 계약을 좀 체결했다는 부분이 부각이 됐고요. 예스이십사 같은 경우는 지난 오월에 어, 전환사채 씨비 이제 그 인수 방식으로 어트랙, 어, 어트랙트에, 예, 어트랙트에 좀 투자를 했다는 이력이 다시 한번 좀 부각이 되면서 좋은 흐름을 좀 보여준 종목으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이 부분 어, 다음 종목은 이제 어, 지에스 글로벌이고요. 이 종목 같은 경우 제가 십일일 날 관심 종목으로 공유를 했었죠. 팔월 십일일, 어, 팔월 십일일 일요일에. 그리고 설명드렸었던 부분은 다른 이제 그 뭐 흥구석유나 그리고 한국석유 같은 경우는 이제 석유 관련주로 좀 좋은 흐름을 보여줬는데, 이 종목 같은 경우는 그렇게 크게 움직이지, 아직 크게 움직이지 않았다고 설명을 드렸죠. 그리고 옆으로 좀 횡보를 하다가 예, 오늘 같은 경우 다시 한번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이 저항이 되는 자리를 다시 한번 좀 돌파를 좀 시도하는 모습이죠. 요런 자리를 다시 한번 저항을 맞고 이렇게 흘러내리는지, 그게 아니라고 하면 다시 한번 이렇게 옆으로 좀 횡보를 하다가 이 저항 자리에서 이렇게 좀 횡보를 하다가 다시 한번 전 고점을 좀 돌파를 하러 가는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그리고 이제 다음 종목들은 제 파트너 모네님께서 올려드린 종목들이 어떤 방향으로 흘러갔는지 간단하게 확인해보고 오늘의 관심 종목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근데 첫 번째 종목은요, 예, 루닛이고요. 어, 루닛 같은 경우는 제가 팔월 십이일 이날이죠. 팔월 십이일에 제가 관심 종목으로 공유를 했었고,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거래량이 없으면서 옆으로 좀 횡보를 하는 모습을 좀 보여줬어요. 거래량이 없게 되면 옆으로 횡보하는 게 아니라 주가가 좀 흘러내려야지 좀 정상이에요. 이렇게 좀 흘러내려야지 그 정상인 부분이고, 왜냐하면 그 아마 이제 경험을 좀 하신 분들도 계실 텐데, 내가 어떤 종목을 매수를 했는데 그 종목이 이제 시장에서 관심이 좀 빠지면서 좀 크게 좀 하락한 이후에는 어, 들어오려고 신규 매수, 매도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이 없기 때문에 거래량이 줄어요. 그러면 내 물량을 이제 매도를 하려고 하면 위에 마음을 위해서 팔고 싶지만 밑으로 호가를 먹어가면서 매도를 해야지 매도 체결이 돼요. 그렇기 때문에 거래량이 없을 때는 주가가 좀 흘러내리는 게 좀 정상인데, 거래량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옆으로 좀 횡보하는 모습을 좀 보여줬죠. 그리고 나서 예, 보시는 것처럼 이십 날이죠. 이십 날 여기서 내가, 제가 드렸었고, 그리고 십칠 점 이팔 퍼센트까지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보여줬고, 그리고 오늘 같은 경우도 십육 점 공육 퍼센트까지 예, 최근에 이제 엄청난 흐름을 보여줬죠. 제가 이제 그 전에 차트적으로 설명을 드렸었던 부분도 거래량이 없으면서 흘러내린 자리이기 때문에 이런 자리에서 좋은 흐름 보여준다고 하면 금방 이제 주가도 좀 회복하는 모습을 좀 보여줄 수 있다고 좀 설명을 드렸었고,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이제 그 모네님께서 오늘 아홉 시 오 분경에 오 퍼센트대의 매수가를 예, 주셨던 종목이었고, 어, 약 이제 일, 어, 십일 점, 어, 십일 퍼센트 정도 추가적으로 좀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좀 어떻게 좀 드렸었냐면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드렸었고요. 그리고 나서 보시는 것처럼 좋은 흐름 보여줬죠. 그리고 다음 종목은요. 예, 딥로, 어, 딥로이드, 잠시만요. 예, 딥로이드 같은 경우도 크게 상승한 것처럼 보이지 않아도 어, 십삼 점 영 퍼센트까지 상승을 했어요. 예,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이제 이 종목도 오 퍼센트대 매수가를 예, 주셨었고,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십삼 점 사 퍼센트까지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보여줬고요. 좀 어떻게 드렸었냐면, 예, 이렇게 아홉 시 칠 분경에 매수가, 그리고 예, 손절가도 이렇게 드렸었던 종목이었고, 그리고 나서 다음 종목은 한농화성. 예, 이 종목은 요 앞부분에서도 제가 설, 그 피드백을 좀 드렸었던 종목이었죠. 그리고 나서 이 종목 같은 경우도 오늘 보시면 십일 점 삼삼 퍼센트까지 상승을 했는데, 이 종목 같은 경우도 예, 이렇게 아홉 시 예, 장 시작하자마자 이렇게 드렸었던 종목이었고, 그리고 나서 보시는 것처럼 약 육 퍼센트 정도 추가적으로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이제 뭐 한농화성 같은 경우는 이제 배터리 화재 관련주로 어 이제 뭐 대체 그 이제 뭐 그 배터리 관련주로 좀 부각이 되면서 좋은 흐름을 최근에 좀 좋은 흐름을 좀 보여주고 있는 종목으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지난 관심 종목 피드백은 여기까지만 좀 하고요. 지금부터는 오늘의 관심 종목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오늘의 좀 관심 종목으로 넘어가기 전에 제가 이제 계속적으로 그 미국의 현지 시간이죠. 예, 이십삼 일에 있을 잭슨홀 예, 경제 정책 심포지엄 꼭 체크를 하셔야 된다고 제가 설명을 드렸죠. 뭐 시장에서는 이제, 어, 구월 달에 무조건 이제 기준금리 인하를 좀 기정사실화 하고 있는데, 몇, 몇 퍼센트가 이제 하락을 하냐 마냐 좀 얘기를 하고 있는데, 갑자기 예를 들어서 다른 얘기가 좀 부정적인 얘기가 나온다고 하면 다시 한번 좀 그 증시가 좀 출렁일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때까지는 좀 방망이를 좀 짧게 잡으시고, 뭐 상한가 가지 않, 상한, 그 보유하신 종목이 상한가 가지 않는다고 하면 뭐 분할 매도나 예, 수익 실현을 좀 하, 해두시고 이 분위기를 좀 보시고 이 재료, 예, 이벤트를 좀 보시고 좀 대응을 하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아서 계속적으로 좀 설명을 좀 드리는 부분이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아, 네, 그러면 이제 지금부터는 오늘의 좀 관심 종목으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오늘의 관심 종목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무조건 좀 하셔야 된다는 섹터로 제가 설명을 계속적으로 처음부터 드렸었던 부분이었고, 그리고 이제 제가 팔월 육일에도 예, 첫 번째 종목은 이제 화성 밸브, 화성 밸브고요. 제가 이제 팔월 육일에도 여기서도 제가 관심 종목으로 공유를 했죠. 그리고 차트적으로 어제도 설명을 좀 드렸었지만 지수보다 덜 빠졌다고 설명을 드렸죠. 팔월 오일에도 밑꼬리 길게 달리면서 이십일선을 주가를 좀 회복해주는 모습을 보여줬고, 그 다음날 같은 경우도 거래량은 줄었는데 이렇게 이십일선 부근에서 다시 한번 추가적으로 지지를 시켜주는 모습이라고 설명을 드렸었고, 그리고 나서 그 다음날 같은 경우 이십육, 이십삼 점 육이 퍼센트까지 상승을 하다가 예, 옆으로 좀 횡보를 할 때 이 종목 같은 경우 이제 십이일이죠. 그리고 여기서 제가 이제 장 시작 전에 사랑 브이브이아이피 네, 회원분들에게 드렸었던 종목이었고, 다시 한번 횡보하다가 아시는 것처럼 이렇게 슈팅이 나왔었고, 그리고 또 다시 한번 슈팅이 나왔었고, 오늘 같은 경우 거래량이 줄면서 좀 낙폭이 좀 과대한 모습을 보여줬죠. 제가 이제 계속적으로 설명을 좀 드리는 부분은 이 저항이 됐던 자리를 돌파를 하게 되면 어, 돌파 이후에는 지지라인 좀 발판이 좀 될 수도 있다고 좀 생각이 드는데, 다시 한번 좀 거래량이 없이 이렇게 좀 크게 좀 흘러내렸다가 다시 한번 요런 부분에서 좀 지지해 줄 때 매수 가능하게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화성 밸브 같은 경우 이제 동해 시추 대왕 고래 프로젝트 같은 경우는 어, 이제 그 팔월 말에 좋은 이슈가 좀 있죠. 좋은 재료가 있기 때문에 좀 보셔야 되는 섹터로 좀 생각이 들고, 그리고 이제 이천이십사 년 연말이나 이천이십오 년 초에 좀 시추를 계획을 좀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때까지는 좀 무조건 좀 보셔야 되는 섹터로 제가 설명을 드렸었죠. 정부에서 좀 밀고 있고, 그것도 뭐 장관이나 이런 뭐 그 다른 부처에서 발표한 게 아니라 대통령이 직접 발표를 했기 때문에 어떻게라도 예, 좋은 쪽으로 이끌어내야죠. 왜냐하면 이제 왜 거기다가 돈을 쓰냐 마냐 하는 얘기가 나올 수밖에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좀 생각을 한다고 하면 정부에서는 무조건 예, 긍정적인 결과를 좀 그 만들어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좀 보셔야 되는 섹터로 좀 생각이 들고, 그리고 이제 이 부분 팔월 말에 예, 보시면 예, 주관자, 주, 주관사 예, 선정하는 입찰을 좀 시작할 계획이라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어, 다시 한번 부각이 될 수 있는 재료로 생각이 들어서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고요. 화성밸브 같은 경우는 이제 뭐 피팅, 예, 피팅 테마 관련주로 계속적으로 좀 부각이 좀 됐었던 종목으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이제 뭐 액화천연가스 그 용기용 밸브, 뭐 플랜지형 볼밸브 등 밸브 전문 국내 일 위 업체를 좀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 종목은요, 예, 한선 엔지니어링이고요. 이 종목 같은 경우도 팔월 육일 날 제가 화성밸브와 함께 좀 종목을 드렸었어요. 그리고 나서 비슷한 흐름을 보여줬고, 화성밸브 같은 경우는 이 저항이 되는 자리를 돌파를 하는 모습을 보여줬죠, 최근에. 근데 한선 엔지니어링 같은 경우는 아직 이 저항이 되는 자리를 돌파를 하는 모습이 좀 안 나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화성밸브처럼 이런 좋은 흐름이 좀 나오는지 보시고, 다시 한번 화성밸브처럼 좋은 흐름 나온 이후에 거래량이 없이 화성밸브처럼 살짝 조정을, 주가 조정을 줬다가 다시 한번 좀 상승을 하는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한선 엔지니어링 같은 경우도 이제 앞에서 설명을 드렸었던 그 화성밸브와 함께 대왕 고래 프로젝트로 그 대왕 고래 예, 그 프로젝트 관련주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 예, 피팅 밸브 전문 회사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 종목은요, 예, 포스코 인터내셔널이고요. 어, 이 종목 같은 경우도 계속적으로 대왕고래 프로젝트 관련주로 좀 부각이 됐었죠. 그리고 거래량이 없으면서 흘러내렸다가 다시 한번 지금 최근에 보시면 이십일선을 좀 회복해주는 모습을 보여줬고, 포스코 인터내셔널 같은 경우는 이제 뭐 그 지분, 그 포스코 인터내셔널이 좀 지분 삼십 퍼센트, 그리고 한국석유공사가 칠십 퍼센트를 좀 보-, 그 보유하고 있는 국내 이제 대륙붕, 예, 육 다시 일 이제 중부 광구인 동해, 어, 투 이제 그 가스전에 좀 참여 이력이 했다는 부분이 좀 계속적으로 부각이 됐었고, 그리고 뭐 포스코 인터내셔널, 에스케이, 그리고 지에스, 뭐 삼사 등 민간 기업도 이제 참석, 예, 민간 기업도 이제 참여할 수 있다는 얘기가 나오면서 계속적으로 좀 부각이 됐었던 종목이었고, 포스코 인터내셔널 같은 경우 최근에 뭐 대왕고래 프로젝트 관련 이전에는 뭐 흑연 관련주로도 계속적으로 부각이 됐었고, 반도체용 이제 희귀 가스 관련주로도 부각이 됐었고, 그리고 뭐 탄소 포집, 그리고 저장 활용, 예, 관련주로도 여러 가지 좀 재료가 엮여 있는 종목으로 좀 부각이 좀 됐었던 종목이었기 때문에 어, 다시 한번 요 종목도 다시 한번 부각이 되면서 좋은 흐름을 좀 보여주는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이 부분, 어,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그 전화로 좀 문의를 좀 해주시는 분들이 좀 많이 계신데요.
어, 다시 한번 좀 설명을 좀 드리, 드리도록 할게요. 예, 사랑 이제 브이브이아이 혜택은 장중에 급등하는 종목들, 예, 이제 그 수급이 들어오면서 예, 좋은 흐름 보여주는 종목들 제가 이제 앞에서 피드백 드리면서 예, 설명을 드렸었죠. 그리고 장 시작 전에 드리는 어, 길목 지키기 매매로 직장인분들에게 좀 시간이 계속적으로 나지 않고 좀 틈틈이 시간이 나시는 분들에게 좀 더 더 여유롭게 시간적인 여유를 좀 가지시고 매매하실 수 있는 종목들로 드리고 있고, 그리고 이제 장 시작 전에 드리는 이 급등 브리핑만 좀 보신다고 하셔도 예, 재료적인 부분도 제가 판단을 해서 오늘 이제 수급이 들어올 수 있는 섹터들을 선정을 해서 그리고 그 관심 종목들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 부분도 확인해, 확인하신다고 하시면 좀 더 이제 그 오늘 시장이 어떻게 좀 돌아가는지 좀 시나리오, 좀 계획을 좀 짜, 잡을 수 있다고 좀 생각이 들고, 그리고 이제 저, 어, 저만의 이제 그 제가 정말 그 스파르타로 좀 공부를 하면서 예, 저만의 노하우가 담겨 있는 예, 수십 개의 동영상 강의가 있어요. 이것만 보시고 매매하신다고 하셔도 충분히 예, 가능한 그런 동영상 강의들이니까 노하우가 담겨 있어요. 그리고 이제 장이 끝나고 나서 매일매일 오늘의 관심 종목에서 심화 차트 공부, 예, 이런 패턴 그 차트 공부 영상을 동영상으로 보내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어, 사랑 멤버십을 십이 개월 유지 시, 가입 유지 시 어, 저만의 노하우로 담겨있는 검색기 여섯 개를 선물로 드려서 정말 종목에 구애받지 않고 내가 어느 종목을 오늘 매수를 해야 되지, 어떻게 해야 되지 이런 고민 없이 그럼 자유롭게 능동적으로 좀 매매하실 수 있게 도와드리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커뮤니티가 있어요. 그리고 본, 서, 본 영상 밑에 설명란에 보시면 홈페이지 링크가 있으니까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부분은 오셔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오늘의 관심 종목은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귀한 시간 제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앞으로 제가 더욱더 노력해서 시청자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 드릴 수 있는 채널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고생 많이 하셨고요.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